어려움 뭐 기억나시는 거 있, 있었습니까? 혹시 기억나시는 내란 수사 과정에서 다른 어려움 뭐 기억나시는 거 있, 있었습니까 혹시?
어, 뭐, 여러 가지 어려운 어, 점들은, 어, 많았는데요. 어, 어쨌든 또 우리 그 윤 전 대통령 그, 어, 또, 어, 우리가 구인하는데 또 실패하지 않았습니까?
예.
그죠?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이제 구속영장을 받고 나서, 어, 또 구치소에까지 그 수사관을, 어, 그 파견해가지고 기다렸는데, 어, 그때 이제 탄핵 심판에 갔다 가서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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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셔서 그 다음에는 또 국군 수도병원으로 이제 바로 가셔가지고 저희들 그, 그, 어, 그 인치하는 게 또 실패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예.
그 뒤로 이제 계속 또 구치소를 찾아갔더니만, 어, 지속적으로 이제 경호처 인력하고 이제 맞닥뜨려가지고 또 인치 실패하고요. 또 현장 조사를 또 하려는데 그런 부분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, 어, 그래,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이 공수처의 어떤 수사력에 대해서, 어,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, 어, 어쨌든 저희들은 현직 대통령을 인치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좀, 어, 성과보다는 또 여러 가지 고려해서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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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도 조사 거부하고 있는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, 처장님 보시기에는?
네, 저희들은 그때 이제 경호 인력이 맡고 있어가지고 돌파가 안 돼서 이제 실패했는데요.
예.
어, 어쨌든 지금 이제 전직 대통령의 신분으로 그 특검, 우리 국민들이 모두 관심을 가진 이 특검 수사에, 어, 협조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어, 어쨌든 또 우리 헌법상의 그 진술 거부권이 있으니까 그 특검에 출석하셔서, 어, 자기 헌법상의 권리를 행사하는 거는 모르겠는데, 어, 구치소에, 어, 계시면서 모든 그 사법 절차를 그, 어, 응하지 않는 것은, 어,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예. 특히나 검찰총장 출신인데요. 이 법을 이렇게 형해화시키는 모습을 보면 좀 어, 다른 감회가 있으시겠습니다, 보면.
어, 저희들 수사 과정 내내 그 변호인을 상대하는데 또 피의자의 여러 가지 행동에 대해서, 어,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. 어, 저희들, 어, 수사 외적으로도 그런 여러 가지 수사에 대한 정당한 수사에 대한 그 과도한 비난, 어, 정당한 어떤 방어권 행사를 넘어서서 여러 가지 우리 수사 기관에 대해서 공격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많이 실망을 했었죠. 어, 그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특검 수사에서는 좀 세발하지 않고, 어, 인정할 건 인정하고 또 국민들 앞에서 또 용서 구할 부분은 구, 아, 구하면서 또 이 수사 과정과 또 재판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좀 통합되어가는 그런 모습이, 어, 보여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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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금 강제 구인조차 어, 저항하고 있는데요. 이 강제로 못합니까? 처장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?
뭐 법의 명문의 규정이 있는 건 아니고요.
예.
그 다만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, 어, 강제 구인, 어, 어, 해도 된다라고 하는 선례가 있기는 합니다.
예. 예.
어, 어, 그, 그래서 뭐, 어, 전직 대통령을 구인해서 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여러 가지 기선제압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관련 묻는 것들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다만 저희들은 자, 아까 말했듯이 경호 인력에 의해서 좀 저지되었고 또 그때는 현직 대통령이었습니다.
예.
또 그런 거에 대한 너무 무리한 또 집행을 통해서 또 프레임 전환이 될까봐 어, 조금 또 조심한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그렇지만은 지금은 전직 대통령이고 어, 좀 엄격한 법 집행이 바람직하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지금은 강제 구인을 정말 실질적으로 해야 한다. 이쪽에 좀 방점을 두신 말씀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요.
뭐 저희들이 직접 뭐 지금 강제 구인을 그 나서지 않고 저 특검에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막 마치 쉽게 이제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긴 한데 그런 절차들이 어 그 전직 대통령을 상대로 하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터이지만 어 또 저희들이 못한 부분이기도 하고 또 법의 무서움을 또 보여주는 것은 어 또 법질서 수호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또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.
아, 예. 예.